어느 평화로운 해피시티, 박넴은 아침에 일어나 양치를 하던 도중 치통에 쓰러지고 마는데,
역시 잘생겼는 땡자!
현장에 도착한 구급대원이 박넴을 이송하기 시작하는데, 하지만 너무 시끄러워서 구급대원이 박넴을 폭행한다.
아, 턱이 너무 아파! 아, 지금 뭐하는? 형야, 나 주치가 아니서.
치통에서 순식간에 중환자가 돼버린 박넴은 백병원으로 이송되는데, 그렇게 백병원에 강연된 박넴,
열어! 뭔가 이상해! 사람 살게!
딱 봐도 돌팔매 의사에게 바가지를 당하는 박넴.
Listen carefully. You are is 고자. 오케이?
이보시오, 의사양반. 전화 좀 갖다 주시오. 전화 좀 하게 해달란 말이야!
손님 치료비로 1억 2,800만 원 결제했습니다.
에이씨, 에라 모르겠다.
빨리 결제하세요.
익스 풀러줘!